안녕하세요, 캐로팬 여러분. 오늘은 김천가의 첫 번째 경기 예!
예! 오늘이 어린이날이잖아요. 아쉽게도 바깥에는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 아기두루미 어제 신나게 놀았기 때문에 후회는 없을 거예요. 후회 없지? 저희는 지금 이제 김천에 도착을 했고요. 김천 서포터즈 분들한테 너무 감사하게도 인스타그램으로 김천에 어디에 가면 좋은지 이런 걸 한 방에 다 정리를 해주셨더라고요. 현지인 맛집, 현지인 관광지 이게 한 방에 정리해 주니까 그거 참고해서 오늘은 여기에 왔습니다. 흑돼지 연탄구이 전문점이고요. 우리 두루미 가족 고기 너무 사랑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꼬르르 음, 소리가 나.
나도 배고파. 빨리 먹으러 가자. 이게 바깥에서 먹을 수 있나요? 우리 바깥에서 먹을까? 비도 오는데 분위기도 좋게. 안녕하세요.
열로 오세요. 예.
네네. 여기 좋다.
전부 다 식구들끼리 옷이 세트네요.
네. <laughs> 저 축구 보러 왔어요. 김천이랑 축구하는 거.
아, 축구요.
네, 상무랑. 축구 좋아하세요?
좋아지요.
오, 여기 막 유니,
상무가, 상무가 요새 너무 잘해요. 우리 집이 유명한 집이래요.
어, 예.
이럴 때 안 내놔서 그렇지.
여, 여기요.
일부러 안 내요.
저,
아니요,
유명하다고 해서 왔어요.
<laughs>
아, 어디서 들었어요?
김천에 그 응원하는 팬들 있잖아요.
예, 서부들, 예.
서포터즈들이 여기 꼭 와보라고.
그 만들어서 올렸어요, 인터넷에.
어, 예, 네. 네. 그래서 여기 지금 너무 궁금해서 와보게, 와보게 됐습니다.
아, 고기 뭐 불고기 드릴까?
네. 불고기 있고 여기 소금구이 있잖아요.
왕송구이, 예, 두 가지.
그죠?
근데 왕송구이 그러면 얘기 쓴 게 이 인분 잡숫고 불고기 잡수세요.
네. 네. 여기서 제가 한번 영업을 한번 해볼까요?
그 소금 내달라
어떤 영화?
응?
해, 고기 보고.
K리그 영업.
여사.
<laughs> 야, 이 연탄 오랜만에 본다.
응. 난 처음 보는 것 같은데 실제로.
너는 처음 보지, 연탄? 진짜 얘는 처음 보는 거야, 여보.
저긴 구멍 있지?
어.
왜 젓가락 한번 넣어보고 싶어.
아, 여보. 얘가 그 얘기하니까 나 옛날 생각 떠오른다. 옛날에는 쫀득이 쫀득이 이렇게 기다랗게 생겼단 말이야. 그러면 요 구멍에 쏙 넣었다가 한, 한 삼 초, 한 오 초? 기다렸다 쭉 빼면은 자글자글 익어서 딱 올라오지. 그거 이렇게 익혀 먹고 그랬는데.
연탄 뿌리는 거예요, 그래.
아, 이렇게 초벌을 한번 해보시는 거군요.
예, 예, 예.
어. 자, 나왔습니다.
난 기름고기 말고 살코기 줘.
잘라봐요. 음. 이거 진짜 국내산이다. 껍질 있는 거.
음, 맛있다.
음. 맛있어?
쫀득쫀득하다.
음.
여기 한번 쫀득이 있냐고 물어보자.
음.
쫀득이가
사람들 많이 와.
불향이랑 고소하다.
와.
우와.
고기 한쪽으로 세개 탑니다.
야.
네.
야.
잡수면 됩니다 지금.
네. 야, 이거는 다 익혀서 나오는구나.
오.
이거 너무 맛있겠는데? 냄새부터가?
연탄에 이거 양념된 거 잘 안 굽잖아, 요새.
어, 이렇게 안 타게 굽는 것도 힘들어.
어. 그러니까 이거 없다니까?
매탄집이 좋아 아니면 여기가 좋아 아빠?
여러분, 엄마 두루미가요, 입이 짧아서 이렇게 맛있게 먹는 모습을 찍기가 정말 힘들거든요. <laughs> 저도 한번 먹어볼게요.
살짝 맵고.
음, 음, 음.
땀을 계속 못 따고
야, 불향이 제대로 나고. 여러분, 이게 일 인분에 만 천 원이에요. 이거 이만큼이 여보 이 인분이잖아. 이거 가성비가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 진짜 혜자다, 혜자.
아빠 싸주는 거야? 아빠 싸준대?
싸주는 거야?
아우, 막 쌌어, 어떡해.
아빠 이거 먹어야 돼? <laughs> 꼭 먹어야 돼? 어? 어. 어.
막상 막상 거 먹어.
손 닦고, 손 닦고. 쌈 싸고 손 닦는.
음, 음.
<laughs>
사람
맛있다.
맛있지?
음,
잘 쌌지?
이거 먹으라고 상추 이렇게 많이 주셨구나.
음. 그래, 그래.
어, 치워. 딴 데 보면서 <laughs> 딴 데 보면서 사람한테 물을 막 튀어.
맞아.
너가. <laughs> 방금.
강풍!
아, 이미 비 많이 맞아야 된단 말이야. 뭐 벌써부터 물을 묻혀. 바람 분다. 바람 분다.
구독과 좋아요는 두루미 가족에게 큰 힘이 됩니다.
팔천 원. 감사합니다.
야, 보여줘봐.
어떻게 했어?
불 따고 돌려.
어떻게 했어, 보다고? 제가 안 보이는데?
네.
너는 집에 가서 봐.
아, 아까 되게 재밌는 거 봤는데 어떤 김천상무 팬인데 군인데 위장크림 바른 듯이 이렇게 바르신 분이 이렇게 가더라고. <laughs> 딱 대각선으로 위장무늬 크림. 우리 인천 팬 한 분이 바닥이 미끄러져서 넘어져서 다치셨어요. 병원 잘 가셔가지고 잘 치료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건강하게. 그리고 우리 이명주 선수도 쇄골 안타깝게도 부러졌잖아요. 회복 잘 하셔가지고 그라운드에서 건강한 모습으로 뵙기를 희망하겠습니다.
늘 꿈과 희망이 함께하길 기원합니다. 와.
전달수 대표님께 큰 목소리로 한마디.
인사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인사해드려.
감사합니다!
<laughs> 김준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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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김준호 선수 잘하길 바라거든. 김준호 선수가 실점은 하되 골키퍼가 어쩔 수 없는 슛을 날리는 실점. 어, 나는 그런 걸 원해.
이왕 이렇게 된 거 안 해본 거 한번 해보자. 역전 한번 가보자. 안 해봤던 거 역전 한번 가보자.
완전 한 줄평.
역전 가자! 어린이날을 맞이해서 기념이야.
오늘 우리 영광을
디테일 디테일 있었다. 아, 역습이냐? 아우, 야, 빨리 빨리 내려가, 빨리 내려가, 빨리 내려가. 부족해, 숫자 부족해 우리. 야, 이거 막자, 저거 막자, 역습 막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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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자. 야, 뒤로 왔다. 야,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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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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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프리, 정신 차려. 저 피케이 맞아 이거. 피케이, 피케이. 레프리, 브이에이아르. 정신 차려, 심판. 정신 차려, 심판. 정신 차려, 심판.
본대, 본대, 본대. 다 왔다, 다 왔다.
찍어, 빨리 찍어. 정신 차려, 찍어. 야, 찍어, 빨리 찍어. 정신 차려, 찍어. 그렇지, 피케이. 피케이 맞다니까. 그렇지, 피케이. 피케이 맞다니까.
카드도 주라고 지금 하고 있어. 카드 주라고. 어, 카드 나왔어.
우사는 여유 있게. 좋지. 그렇지. 야! 야, 빨리 쫓아가자. 쫓아가자. 쫓아가, 빨리. 이십오 분 남았는데 시간 충분해. 에이차! 한번 더 가자. 좋아요. 때려, 한번 더. 한번 더, 한번 더. 때려.
아, 너무 잘 찼는데. 어, 골키퍼 옆에 공 갖다 주는 게 귀여워. 오만석! 김도현! 김도현!
야, 간다, 간다, 간다. 간다. 야, 찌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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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찌르, 찌르, 찌르.
역전 가자, 삼 대 이 가자! 자, 마지막 한 번 더! 질 경기 비긴 거야, 우리도. 우리도 해낸 거야. 어. 아, 다치신 분 아까.
괜찮으신가 봐, 다리도. 어디야? 아, 저도 저기 계시다, 저기.
아, 괜찮다고.
저, 저 괜찮다고. 자, 이거 봐. 우리도 할 수 있잖아. 칠 경기 비기는 거. 이거 진짜 대단한 겁니다, 여러분. 자, 일 로빈 끝났잖아요. 분명한 거는 작년보다 더 좋습니다. 그러면서 또 이제 남은 이 로빈, 삼 로빈 작년보다 더 좋게 나가면 작년보다 더 좋은 성적이 나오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우리는 열심히 응원하겠습니다. 사랑한다, 인천! 저희는 어제 연탄불고기를 너무 맛있게 먹고 인천도 절대 질 수 없다. <laughs> 그래서 청라에 있는 매탄집이라는 연탄 고깃집에 왔습니다. 감독님은 꼭 보셔야 돼요. 감독님이 청라 사시잖아. 이 청라라는 동네가 애매하게도 특별한 맛집이 별로 없어요. 꿀팁이라 해야 되나?
그리고 새벽 네 시까지 하기 때문에 원정 다녀오셔서 그래서
음. <laughs> 출출하실 때 우동에 고기에 어, 이게 진짜 맛있습니다. 정말 추천합니다.
간단하게 드시기 너무 좋아서.
네, 감독님 꼭 오십시오. 예.
<laughs>
그리고 또 아빠 두루미가 도전할 거 하나, 영업을 시도해 보겠습니다. <laughs> 어, 안녕하세요. 아, 식사 중이시구나. 명란마요입니다. 이따 여기다 오징어를 맛있게 찍어 먹어볼게요. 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와, 맛있겠다. 진짜 통통.
음, 통통. 음.
음. 불향이 엄청 많아.
당신이 생각한 그 맛이 맞아?
훨씬.
우리가 여기 와서 이거는 처음 먹어보잖아, 오징어는.
음, 진짜 맛있다.
음. 음, 진짜 맛있어.
나 몰라. Thank you.
음.
찐이야.
감사합니다. <laughs> 네. 어, 맵지? <laughs> 이거 먹어, 이거, 이거, 이거. 꾸불어서 이거 먹어. 연탄구이도요, 불맛이 제대로입니다. 진짜, 진짜 맛있어요. 음, 비빔 메밀국수가요, 여러분. 참기름 향이 진짜 제대로예요. 장난 아닙니다. 진짜 맛있어요, 여기. 어, 벌써 향기가, 어. 어. 그리고 여기 우동도 진짜 맛있거든요. 사십 년 된 박서방 우동집이라고 유명한 집 있는데 거기 레시피를 그대로 썼거든요. 거기가 부평에 있는데요.
아빠 이거 꽂혀서 깨도 상관.
청라 분들은 굳이 부평까지 안 가도 됩니다. 이제 우동은 진짜 시원하고 칼칼한 맛이거든요. 오늘 우동을 못 시킨 게 좀 아쉬워요. 시킨 게 많아서.
자, 소개는 이만큼 됐으니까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 인천 유나이티드 감독님이 여기 청라에 사시거든요.
네.
네, 그래서 감독님한테 이 집을 추천한다라고 해서 전에도 먹었는데 너무 맛있어가지고 네, 그래서 영상을 찍으려고 왔습니다.
아니, 감사합니다.
지금 축구 좋아하시나요?
네, 털보는 축구부, 축구부여서 어렸을 때.
네. 어, 그래요?
네.
아, 진짜요?
오, 그렇게 안 생기셨어요.
축구부였어요. 지금 뚱뚱해져서 그렇지 옛날엔 난리 폈어요.
<laughs> 아, 그래요?
축구, 축구 선수가 꿈이었다가,
네. 아, 그러면 두 분이 동업하시는 건가요? 아니면 진짜 형제인가요?
네.
아니면?
아, 저희 진짜 형제.
아, 그러세요?
네, 네.
이게 이것 때문에 잘 안 보여서 그런가 봐요.
아, 뭐 다 가족끼리 하는 거예요.
예. 아, 아, 그러시구나.
네.
네.
저희가 원래 부평에서도 이거 먹었거든요.
아, 저희 아버지.
예, 예. 아, 그 어쩐지.
아버지. 어, 아버지 어머니 두 분이서 하시는 거예요.
예. 예. 인천 팬들의 성지가 돼보시는 건 어떠세요? <laughs> 여기다 유니폼 하나 딱 걸어 놓으시면 바로 성지가 되실 겁니다.
저희, 저희야 뭐 고맙죠. 이렇게 관심 가져주시면 고맙죠.
<laughs> 네. <laughs> 아, 그러면은 어떻게, 그러면 약속하신 걸로?
네, 알겠습니다.
아, 여보. 여, 여러분 처음 첫 성공입니다. 첫 성공. <laughs> 예. 아, 너무 감사하게 잘 먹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네, 안녕히 계세요.